월 레버 월 결코 없었던 것이라고 하는 게임이라고 합니다. 음, 결코 없었던 것이라고 하는 게임인데, 자 그러면 한번 플레이해 보도록 합시다. 전 영어를 하나도 모릅니다. Hey mom, where are you? Wait, what? You're not coming? But I'm already here. But mom, don't we owe it to grandpa too? No, it's just what? You can't sell the clock. Grandpa's had that for years. I can just start clearing out my boxes and then we can come back tomorrow and do the rest. Bye. Uh -huh. <laughs> 있으래. Let's do this. 좋았어. 할아버지 집에서 뭘 하라고 합니다. 그렇군요. 오! 바이올리! 아, 나 연주 너무 잘해. 어때? 이건 뭐야? 바이올리 아니라 첼로 같다고? 아이, 뭐 그게 그거지 뭘. 오, 아, 이거, sure oh, okay. 어, 이거, 어 이거, 그거 이거, 던거다거다어이깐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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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맞춰서 누르는 건 이거, 이거, 랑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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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랑거 방탈출 게임 거 이거, 맞았 이거, 이거, 랑얘거랑 이제 끝났어. 그다음에 저 건너편 거 누르고 그다음에 이거 누르면 끝이야. 미야. <laughs> yeah! 열어버렸다고? 어이 뭐야? 어 아까 전에 처음에 주인공이 손에 들고 있던 그 퍼즐 조각하고 비슷한 거 같네요. 먹어봅시다. I don't think I'm any more out of this 어머! 합쳐져 버려. 오케이, 개또다. 제 개또 해버렸습니다. 어, 할아버지 녹음 파일. 나는 위대한 대마법사다. 나의 마법으로 모든 세상을 불태워버리겠다. 이런 쓰레기 같은 세상들, 내가 진정으로 긋고 싶은 것, 이 쓰레기 같은 세상이었다. 라고 번역되어 있군요. 음, 그렇습니다. 우리 사악한 할아버지의 계획을 막기 위해서 이 손녀가 열심히 고분고분투 하고 있는 그런 영상이었군요. 봐봐, 저 할아버지 지금 저 책에 보이는 저 악마를 소환하려고 좀낑낑거리던 할아버지였던 것 같습니다. 응. 음. 그러네. 야, 할아버지 무서운 사람이었고. 봐봐, 저 악마 소환하려고 저거, 저거, 저거. 중간 다 띄워놓고 엔딩이면 웃기겠다. 그런가? 에 설마 진짜 엔딩이겠어? 에? 진짜 이러고 엔딩이야? 에이 설마 나 아직 할아버지의 그 계략을 아직 막지 못했는데 저 시계도 열어가지고 뭐 상호작용 하던데 니님은 영어를 안 듣기 시작했다 에이 설마 완결나겠다 이러고 나열기도 아직 못주셨어 그래서 주인공은 할아버지의 계략을 막지 못하고 행복하게 사망하였다고 합니다 이러고 완결나면 진짜 화날듯 지구본이 마지막이었던 거라고? 에이 설마 어 데, 비디오 테이프 녹음 파일을 얻었습니다 나지 못한 게 너무 많아 hmm. 몰라 나도 이거 한번 사고장에 해봅시다 My it's It needs a... it's 키 열쇠가 필요해요 다 열쇠네 할아버지는 뭐 일일이 다 담겨있어 2부 시작이라고? 너무 어두운데 아무것도 없네요. 아니, 할아버지가 죄다 그냥 다 잠가놨다니까? 어, 여기도 열린다. 어? 뭔가 먹었어. 여기 뭐가 또 새롭게 추가되지 않았을까? 안 되겠네. 우리 할아버지가 소환하려고 했던 암.. 아.. 정말 무서운 곳이군요. 역삼각형의 작대기 하나 나무가 자 하고 그 다음에 이렇게 해서 나머지가 무식 역삼각형의 okay. 어허 와우 이야 wow. yeah. 역시 난 똑똑해 이우 oh.

But that is a longer story. 에? For another time. 이게 뭐이? What? w 끝 a t w 요 a 기 w 잠깐만요. 뭔가 마무리가 정말 애매하긴 합니다만, 뭐그래도 무료 게임이니까요 h a t 뭐 어쨌든 망원경 망원경 망원경은 상호작용이 그냥 아예 안 됐습니다 음 그냥 상호작용이 안 되더라고 뭐 어쨌든 이렇게 딱 간단하게 플레이를 했습니다 음 나쁘지 않았어요 뭐, 뭐 나쁘지는 않았는데 아 지금 맨 마지막이 맥이 빠지는군요 음 마지막이 너무 맥빠진다뭐 그래도 가볍게 시간 오늘, 한 20분 밖에 지우지 못했긴 했습니다만, 어쨌든 흥미롭긴 했다. 으흠. 아, 대학생 조작이었어요 아, 그러면은 인정이지. 대학교 조작이면 인정이지.